우리 하나님 말씀 잠언 14장입니다. 잠언 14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우리 합독하십니다. 시작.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존하느니라. 소가 없으면 구인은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아니하여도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뱉느니라. 거만한 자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거니와 명철한 자는 지식 얻기가 쉬우니라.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잠언 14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미련한 자의 영적 영향력을 거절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할 때 많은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1절 말씀 보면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것은 집을 세운다라고 하는 것은 집안을 일으킨다, 그 가문을 흥왕하게 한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자, 그런데 구약 성경 잠언이 쓰여질 당시에 여성들은 가정에서 주연이 아니라 조연입니다. 보통 인식 속에서 가정을 세우고 가문을 세우는 사람은 남성이지 여성이 아닙니다. 그 당시는 그랬다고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무엇을 강조하느냐? 여인이 집안을 세운답니다. 조연이 한 작품을 더 빛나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주인공이 그 영화의 가장 빛나는 자리에 있는 사람인데 성경 말씀 보니까 지혜로운 조연이 그 영화를, 그 인생을, 그 무대를 더 아름답게 빛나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1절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설명하냐면 사람이 어떤 위치, 어떤 자격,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 자격과 배경이 그 사람의 환경과 상황을 빛나게 하고 세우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열매를 맺고 있고 또 어떤 지혜를 가지고 일하나에 따라서 그의 위치와 그의 삶의 모든 열매가 달라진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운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서는 나를 조연으로 여기고 하찮게 여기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데 하나님께 붙들려서 하나님 말씀 붙들고 지혜를 받아 누리는 사람은 남들이 나에게 기대하지 않지만 오히려 그 기대를 뛰어넘어서 나의 집, 나의 환경, 나의 상황을 반전시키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미련한 사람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헌다라고 말합니다. 이거 뭘 뜻하냐면 미련한 자는 뒤에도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미련한 사람이냐? 자, 3절입니다. 3절. 2절을 보겠습니다. 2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아멘. 자, 지금 미련한 자가 어떤 사람인지가 보여주는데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한다고 했어요. 이 정직하다라고 하는 말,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알고 그 마음과 생각대로 그대로 행하는 자, 정직한 자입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에 세상에서도 거짓과 짝하지 아니하고 성실하게 정직하게 일을 행하는 자, 이 두 가지 의미를 항상 동시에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그렇게 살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패역하게 행하는 자, 이 패역하다라고 하는 말은 삐뚤어진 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있는데 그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듣고도 항상 삐뚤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 말씀이 이렇구나, 그러니 그 말씀대로 행해야지, 이게 아니라 왜 그런데요 하나님? 왜 이렇게 행하세요? 하나님, 제 생각엔 이런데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사상과 철학, 내 고유의 경험으로 인하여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특히 이런 사람의 특징은 어떤 문제가 있냐면 세상 속에서 나의 삐뚤어진 이 신앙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거절하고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항상 내 마음속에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은 마치 자석이 철에 붙는 것처럼 세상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의 말을 흡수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말의 창고를 보면 항상 무엇만 흡수하고 차고 넘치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의 신앙의 간증이나 하나님을 믿고 잘 섬기는 사람들의 인생의 스토리가 담겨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의 삶의 스토리만 가득 있는 거예요. 여러분, 유튜브를 보면 한문철 TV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저도 그것을 잘 알지 못했는데 한 번은 어떤 영상을 보니까 아니 교통사고만 모아놓은 그 채널이 있음을 알게 되었어요. 그거 보면서 야, 이건 정말 너무 충격적인 게, 그거를 예를 들어서 계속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세상에는 정말 빌런 같은 운전자가 넘치고 또 세상에는 이렇게 운전을 통해서 사람들을 피해를 입힌 사람들이 넘쳐나는 사고의 소식만 가득 차 있어요. 자, 그런 것만 보면 어떻게 될까요? 길거리 나가기 무섭고요. 갑자기 오른쪽에 있는 차가 갑자기 내 차선으로 끼어들 것 같은, 막 뛰어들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물론 법적인 어떤 다툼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런 변호사가 그런 사고만 모아서 채널을 만들었다고 하지만 그것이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그것만 보면 인생의 모든 순간순간들은 사고만 보이고 내 머릿속에서 그 사고만 가득 찬 것입니다. 반대로 말씀을 듣고 찬양을 듣고 그다음에 항상 주님의 말씀을, 건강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온 세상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 속에서 하나님이 모든 세계를 운영하신다라고 하는 그 따뜻한 은혜가 넘칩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고 무엇을 모아 쌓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의 열매가 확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미련한 자는 항상 귀를 크게 열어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의 사건 사고만 가득 채워가지고 결국 자기 영혼도 죽이고 하나님 앞에 삐뚤어진 자가 되어서 마침내 어떻게 됩니까? 2절 다시 보세요. 여호와를 경멸한대요. 이 경멸이 뭡니까? 이 원어의 뜻은 하찮게 여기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하찮게 여긴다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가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다라고 여러분들이 예수의 말씀을 전하잖아요. 그러면 콧방귀를 끼면서 뭐라 하냐면, 하나님이 어디 계셔? 하나님의 말씀은 옛날 이스라엘의 역사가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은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의 어떤 철학이 아니야? 라고 하면서 함부로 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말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을 하찮게 여긴다는 것은 정말 무서운 죄인 것입니다. 십계명에서도 우리 하나님을 만홀히 여긴다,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만홀히 여기고 하찮게 여기는 것은 하나님이 분명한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주의해야 할 것이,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거나 하찮게 여기거나 경멸하는 이 죄는 정말 멀리 해야 되는데, 정말 미련한 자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을 하찮게 여기고 자기의 지식과 자기의 지성, 자기의 어떤 경험을 높게 여겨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뭐라고 하냐면, 아이고 저 미련한 사람은 저렇게 하나님께 가스라이팅 돼가지고 이스라엘 역사에 순종하네, 이렇게 이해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바로 미련한 사람인데, 이 미련한 사람들을 성경은 뭐라 합니까? 거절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은 집을 세워요. 근데 미련한 사람은 집을 부숩니다. 이 부수는 집이 무엇입니까? 자기 집만 부수는 게 아니에요. 타인의 신앙의 집도 부숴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항상 명심해야 할 것은 누가 집을 세우는 사람인가? 누가 집을 부수는 사람인가? 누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말을 하는가? 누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고 경멸하는 말을 하는가를 분별해야 합니다. 그래서 인간관계는 끊을 수 없겠죠. 그러나 그 미련한 자의 말이 정의라는 이름으로 나에게 건너오지 못하게 합니다. 미련한 자의 말은 언제나 우리에게 정의라는 통로를 통해서 건너옵니다. 아유, 우리가 친하니까, 그래도 관계가 있으니까 저 사람의 미련한 말을 그대로 받아들여요. 들어요. 그것이 잡초의 씨가 됩니다. 아무리 옥토밭이라도 미련한 자의 말의 씨를 방치하면 잡초밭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말을 듣고 교류해야 되는데, 만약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의 말을 내 안에 깊숙이 받아들이고 그것을 모아놓으면 결국 나도 똑같이 미련한 자의 길을 걷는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신학대학에서 공부를 할 때, 신학대학은 다양한 신학을 소개합니다. 복음주의 신학, 그 다음에 자유주의 신학, 또 민중신학, 하여튼 여러 가지 신학을 소개해요. 그 중에서 올바른 진리가 무엇인지를 가르치는데, 근데 가장 어리석은 자들의 특징은 공부를 많이 하다 보면 복음주의 신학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본 텍스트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굳게 믿고 그 텍스트 안에서 신학을 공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의 말을 들어보면, 아, 성경이 텍스트다라고 하니까 이것은 평신도도 똑같이 하는 거니까 이것이 마치 급이 떨어지는 것이고, 하버드 대학 출신이거나 아니면 세계 아주 유수한 신학대학의 그 서적들이나 그런 신학을 공부하면 그것은 대단한 신학이라고 이해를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의 목회를 보니까 정말 극명하게 나와주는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자기의 지식을 신봉하는 자의 목회는 영혼을 다 죽이더라고요.
정말 그 교회에 가면 영혼들이 다 죽어나가요. 근데 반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배우는 교회, 그 영혼들은 살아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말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에 담긴 복음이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지구촌 소망교회 교우들은 세상에 나가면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와 함께 동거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의 삶의 현장입니다. 자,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생각과 말을 내 마음속에 받아들이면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무개 집사님은 저렇게 신앙생활 할 때 이런 말씀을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큰 은혜를 받는구나. 나도 저렇게 신앙생활 해야지 라고 영적인 도전을 받는 걸, 이것들을 쌓아나가는 겁니다. 어떤 권사님은 정말 어렵고 힘든 형편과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구나. 내가 저분을 좀 닮아가야지, 저분을 본받아야지, 이거를 막 쌓는 건데, 또 반대로 만나기만 하면 자기 지식의 자랑, 내가 어떤 이야기를 들었고 내가 어떤 경험을 했고 내가 어떠한 똑똑한 사람, 어떻게 똑똑한 사람인가를 자랑하면서 항상 그것을 자랑하다 보면 하나님을 낮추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별로고 우습다라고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은근히 말을 들어오면 돌려 돌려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떨어뜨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의 어리석은 사람처럼 마치 맹신자라고 생각하는 프레임을 씌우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그런 사람이 여러분 주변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의 말이 잡초의 씨인 것입니다. 여러분, 옥토밭을 잡초밭으로 만들지 마시고 이런 말의 씨를 다 뽑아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나에게 계속 정의라는 다리를 건너서 나에게 미련한 자의 씨를 뿌리려 할 때는 과감하게 그걸 거절해야 합니다. 당신은 틀렸다. 당신이 어떻게 믿는지 나는 거기를 관여할 수는 없지만 나의 믿음을 당신이 가르치지 마라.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다. 할렐루야. 이렇게 믿음을 분명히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신학대 다닐 때 선배들이 저한테 무슨 민중신학이랄지 자유주의 신학이랄지 또 여성신학이랄지 하여튼 이런 여타한 복음주의 신학에서 벗어난 이야기를 저한테 말하면서 학회에 들어와라, 같이 공부하자, 이걸 가지고 학위를 받자라고 해서 저는 과감히 거절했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내가 세상에서 어떠한 학력을 갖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복음의 사람인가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나를 자랑하는 함정에 빠지면 절대 안 돼요. 우리는 신앙생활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3절을 봅니다. 3절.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존하느니라. 아멘. 그래서 3절에 하나님이 분명히 경고합니다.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하는 말씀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 미련한 자가 계속 교만해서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고 하나님을 비웃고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막 흔들어 놓는 거예요. 그러면 매를 하나님이 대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하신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자들은 어떻게 하는 입술로 자기를 보존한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내 입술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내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해요. 그런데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교회 장로님, 우리 교회 권사님들, 우리 교회 집사님들 너무 신앙생활 잘하시는데 하나님, 나도 저렇게 신앙생활을 좀 건강하게 하고 싶어요. 이게 나를 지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에게 그 말대로 되게 하십니다. 건강하게 신앙생활하게 하십니다. 우리 교회 신앙생활에 아름다운 고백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오히려 우리 집사님들이, 우리 권사님들이, 우리 장로님들이 목회자인 저를 격려하고 응원해 주시면서 힘을 불어넣어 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얼마나 제가 힘이 나는지 모릅니다. 그럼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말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이, 아니 목회자의 마음도 힘이 나게 하는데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의 입술의 고백을 얼마나 기뻐하시겠냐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오늘 이 3절을 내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미련한 자의 교만을 경계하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의 고백이 결국 나도 살리고 다른 사람도 살리는 귀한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4절을 봅니다. <clears throat> 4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소가 없으면 구유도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 4절이 마지막 결론입니다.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은 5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의 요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읽으시면 알겠지만 계속 미련한 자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미련한 자는 결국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고 매를 맞을 수밖에 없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4절이 어떤 말씀이 딱 끼어 있냐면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이게 무슨 뜻이냐? 내가 농사일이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외양간의 더러운 냄새가 싫어요. 그래서 소를 없애버렸어요. 그럼 외양간은 깨끗해진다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냄새도 사라지고 외양간도 깨끗해지고 몸이 편하다는 거예요. 근데 편안함을 추구하면 결국 너는 아무것도 얻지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 당시 이 잠언의 말씀의 시대는 소는 트랙터와 같아요. 농기구입니다. 그래서 밭을 일구고 또 논과 또 밀밭을 일구려면 반드시 소가 있어야 밭을 갈고 농사를 짓는데 소가 없다는 것은 뭘 의미합니까? 농사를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꿈이 있다면 그 꿈을 이루는 수고를 정말 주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꿈을 지지하시고 그 꿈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내 몸이 편안하고 내 마음이 편안한 것을 쫓아서 결국 소를 없애버리면 너는 편안할지 모르지만 너는 가을이 왔을 때 아무것도 거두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근데 이 말씀을 위에서 쭉 이어본다면 이것입니다. 자, 미련한 자와 지혜로운 자의 삶이 있어요. 그런데 미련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그래도 내가 친한 사람인데, 그래도 내가 직장 생활할 때 사회생활하면서 나의 바이어고 나의 상사고 이런 또 가족이고 이런 관계 속에서 어쩔 수 없이 이 사람과 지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의 말을 분별해서 좋은 것은, 좋은 어떤 삶은 공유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말, 비웃는 말이 내 안에 들어올 때 이것들을 치우고 이것들을 제하고 내 마음을 옥토밭으로 만드는 것이 여간 번거롭고 힘들지 않아요. 그런데 이것을 매일매일 청소하고 해야 되는데 이게 싫어요. 그래서 피곤해. 아유, 인생 피곤해서 그냥 살자라고 해서 미련하게 내두잖아요. 그러면 결국 내 마음은 편할지 몰라. 그러나 이 편안한 마음 속에 뭐가 들어오냐면 온갖 자초의 씨가 들어와서 결국 가을에 아무것도 거두지 못한 일이 벌어지는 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정말 올바로 살겠다고 하는 믿음으로 살지 않고 그냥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살면 마음은 편안할 수 있어요. 인생이 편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믿음으로 살면 인생의 마지막 추수의 때가 왔을 때 결국 하나님 나라에 입성하지 못한다라는 것을 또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마치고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의 포인트는 미련한 자와 지혜로운 자의 삶의 모습입니다. 미련한 자는 무엇으로 특징됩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이는 무엇입니까? 내가 더 똑똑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의 교만과 나의 어떤 의, 이것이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데까지, 결국 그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지향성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데까지, 나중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만홀히 여기는 데까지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내가 우습게 여김으로 말미암아 나를 높이려고 하는 최고의 교만을 행하는 것이죠. 이런 사람이 미련한 자입니다. 미련한 자는 성경에서 말합니다. 매를 맞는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은 하나님이 그 집을 세워주신답니다. 주인공이 아니에요. 주인공으로 만들어주시겠다는 겁니다. 그 사람은 주목받는 사람이 아닙니다. 주목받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무엇을 보여주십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복이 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반드시 내가 지킨다, 내가 세운다, 내가 돌본다, 내가 복을 주겠다, 가을의 추수의 때 반드시 거두게 하겠다. 이것이 잠언 14장의 중요한 핵심인 것입니다. 이 말씀 붙들고 저와 여러분 살 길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 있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우리는 말씀의 진리가 내 인생의 모토요, 핵심이요, 기준이요, 내 인생의 길인 것입니다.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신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공동기도문 같이 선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다 같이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시작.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비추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하루하루의 선택이 믿음의 집을 견고히 세우는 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게으름을 버리고 수고의 자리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며 주께서 주신 꿈을 이루기까지 인내와 충성을 다하게 하옵소서. 관계 속에서 미련한 자의 영향력을 분별하여 거절할 지혜를 주시고 진리 안에서 온전히 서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의의 열매로 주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